안녕하세요, 삼성갤럭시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권선동에 있는 매물이에요. 권선시장 맞은편에 있는 매물로 신축 첫입주하는 건물입니다. 일 층에는 이렇게 필로드 공간으로 주차장이 넓게 잘 빠졌어요. 공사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. 우편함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현관에는 이렇게 비밀번호가 되어 있어서 외부인 출입이 쉽지가 않아요. 엘리베이터도 따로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옆에 계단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씨씨티비도 잘 되어 있어요. 권선동 일 점 오 룸 입구입니다. 왼쪽에는 신발장이 되어 있으며 전면 거울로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한 번 더 체크할 수가 있어요. 이쪽에는 입구 쪽에 있는 주방 공간이며 주방도 웬만한 일 점 오 룸보다 훨씬 더 크게 빠졌어요. 세탁기가 있고 이쪽에는 오른쪽에는 드럼 세탁기가 들어오고 왼쪽에는 건조기가 들어옵니다. 더군다나 식탁도 따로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거실 공간도 넓게 아주 잘 빠졌어요. 티비랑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에 포함됩니다. 일 점 오 룸인데도 사이즈가 크게 잘 빠졌어요. 거실과 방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방 공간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따로 있습니다. 방 자체도 넓고 해서 여기를 침실 겸 옷방으로 쓰셔도 좋아요. 사이즈만 따지면 퀸 사이즈 침대도 충분히 들어오고도 남습니다.